지금 준비하고 있냐 지금 이제? 어? 전혀 준비하고 있어?
네.
얼마나 됐어 한지?
그냥 뭐 준비한 지?
어, 한 달? 한 달? 검사 다 받았어?
네.
뭐래?
뭐 문제 없어.
둘 다?
음.
그것만 잘 맞추면 되겠네.
3.
추어탕 많이 먹으면 되더라.
아, 그래요?
어, 추어탕. 추어탕이 좋더라. 어, 찬솔이 몸이 좋네.
잘 뛰어다녀.
존나 잘하네, 씨발.
존나 힘들어요, 근데.
아, 그래?
아, 찬솔이 형 잘 뛴다. 잉. 와, 역시 두 번째는 안 놓치는 강성윤.
어, 터치가 좋아.
와.
전화하면 이게 그러니까 내가 골 넣잖아요. 그 찬성 여기 와 있어.
아.
그냥
그러니까. 맞아, 맞아. 슛터치가 진짜 되게 좋아. 운동을 해서 그래, 거기.
아, 저번 주 못했어요.
그것도 못했어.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랑 약간 힘이 빠진 모습을 보였는데
어. 그때 원정 갔을 때 잘했어?
오늘 몸이 약간 날린대요, 엄청.
이찬솔 let's go! 와, 이찬솔 찬스.
와, 내가 원하는 거다.
와, 씨발. 죽겠다.
원비디오는 지금. 리바가 안 되니까 우리가.
근데 잘 뛰는데요?
재호? 재호 형이 있어야 될 것 같아.
4번 있었으면 좋겠다.
없다, 없다.
패스야, 패스. 와우.
어, 좋아. 좋아, 좋아. 태호 선장.
끝까지, 끝까지.
태호 선장.
아니 근데 옛날에 어릴 때 중학교 때 애들이 막 별명 붙여서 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또 동호회 와갖고 약간 별명 붙여주는 거 잘 못 봤는데 여기 있어갖고
존나 웃기지. 태용이다. 아, 여기 별명 원래 중요하다.
별명 붙여주길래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다.
준호빌리. 준호빌리.
어!
야! 야, 준호빌리! 와!
와, 준호빌리! 준호빌리!
에휴. 아유.
거기 유야, 유.
가수지. 됐어. 방찬술! 아, 안 돼. 아. 방찬술. 3점이 다 했다, 이제. 방찬술 3점 다 했다.
하나 넣어야죠.
이제 넣어야지, 이제.
하나 넣었어요?
하나도 못 넣어.
아!
미들 하나 넣었다.
안 돼요, 형.
농구해야지. 진짜 농구 열심히.
와.
다음 주에 평일에 게스트 한번 갈게.
좋아, 끝까지! 다 잡았어!
형도 어디 가서 에이스 농구 해야죠.
아, 나 농구 안 하고.
이거 뭐야, 러닝이에요?
토났다. 아니, 그거 하고 마탱이 갔다. 그 대회 한번 나갔다가 지금 몸이 완전히 그냥. 와.
형 대회 때 멘탈 나가지 않았어요?
이번 대회 때?
네.
아, 그때도 몸이 안 좋았어.
일하는 것 때문에?
아니, 그때 그거 이번에 나간 거 있잖아.
그냥 형이? 네.
대회 나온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안 좋은 거예요?
목에 다 모았어. 그때 진짜로.
나가기 전에 안 좋았던 거예요?
그 대회 나가기 전에 안 좋았어. 그래서 카톡 했었어, 그때. 몸이 안 좋다고.
빠르다. 좋아.
나는 형 본 거, 그 대회가 형이 제일 못했어요.
그치.
신기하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어떤 경기를 통틀어도 약간 1인분 이상 했거든요?
아, 이찬솔 안 놓쳐!
형이 그 경기만 약간 0.5인분 했다고 했나?
끝까지 올려! 할 수 있어! 3분이나 있어, 3분!
몸이 안 돼서 그래. 아, 몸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아니 거기가 내가 가는데 형이 안 될 짬이 아니에요. 형이 그냥 뭔가 위축돼 있는 것 같아.
맞아.
내 생각에.
그때 아팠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카톡도 했었어. 희진이한테도. 몸에 담이 왔다. 못할 것 같다.
그런 날이 있죠. 근데 어떡해요. 이선술 대회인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도 어디 하는 거 아니야?
어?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분도?
이 저희 팀이요?
어.
이거 무슨 7일 강서구 대회인가?
조3도 같이 하고.
근데 지금 저희 팀이 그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회 나갈 선수 두 명. 호조, 누구랑?
호박이 형, 재호 형이랑
호조.
뭐지? 가수 안 나와, 가수.
나가죠?
가수 안 나와?
나가지 않을까요?
가수죠. Good. 그래, 넌 오른손이야. 오른손 레이업은 좋아.
아유.
진짜 빠르다 근데.
누구?
금방 형.
빠르지, 승철이.
난 저런 거 다 뺏기는데.
너가 찬소리 이따 막아주라. 지쳤다, 형 근데. 그, 아이씨, 왜 그래.
다 따라왔다.
계속 20점 차야 근데.
아까 3점 차였으니까. 3점 6방! 아, 7방! 수비 7개, 3점 7개!
던져야 돼.
들어가면.
가고시마, 가고시마! 아, 가고시마 안 들어간다.
아, 그렇지 마.
가고시마 안 들어갔어.
앞에! 와, 좋다.
히어로! 히어로! 히어로 좋아, 히어로 좋아! 히어로.
아, 힘들어, 진짜.
형이래 농구해?
저요? 한 번씩.
어. 거기 가가지고 포시즌 가서
지금은 못하고. 그냥 저 게스트 많이 가요.
게스트?
그냥 진짜 러닝하러 가요, 러닝.
아, 농구연구소 게스트?
농구연구소나 인천 쪽, 예.
이스트도 가, 이스트? 이스트?
그냥. 그러니까 그냥 가면 상대방이 이스트고 그래요.
오, 나? 아, 잡았는데.
아!
괜찮아, 잡았어. 영호아, 괜찮아.
제가 이겼잖아요.
까비야!
어? 그치, 너가 이겼잖아.
제가 이겼어요.
너가 걔 압도하지 않았어?
뭐 압도해요, 형.
너, 그 사람 압도했잖아, 센터.
개발렸는데. 압도 못했어요, 형.
압도하는 거 같은데, 너가 잘 막았는데?
막는 건 잘 막는데.
그 사람 너한테 막혀서 나갔잖아. <laughs> 교체 당했잖아, 그래도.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승철아! 와.
아, 좋다.
갔어, 야, 가야 돼!
3.
우리가 이긴 거야.
Let's go! 아.
67대 51. 많이 따라왔다 그래도.
형 섞어주잖아.
어. 몇 대 몇이야 우리?
할 줄 모르는구나, 형.